지금 강마루 철거가 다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대리석도 철거를 할 거고, 지금 현관에서부터 거실 타일까지 다 연결되는 식으로 다 따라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욕실을 볼 건데, 욕실은 덧방으로 진행을 하기로 했는데, 제가 아셔야 될 게 지금 이게 지금 도자기질 타일인데 또 전체적으로 두들겨 보니까 기존 타일이 견고하게 붙어 있어요. 그 다음에 덧방 하실 때 먼저 알으셔야 될 게 문합부, 문선 몰딩에서 지금 어느 정도 타일 두께만큼의 지리가 나오는지 좀 확인할 필요가 있고, 지리가 만약에 안 나온다면 타일이 이거보다 좀 튀어나오겠죠? 네, 전체적으로 덧방하는데 지장은 없습니다. 지장은 없고, 오늘 여기는 도기는 전부 다 도기는 다 철거를 해버릴 거고 덧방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다음에 안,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는 기존 화장실보다 엄청나게 사이즈가 엄청 커요. 그다음에 여기 고객님께서 조정 욕조까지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해주셔서 여기도 덧방으로 진행하기로 했는데, 지금 기존에 포세린 타일이 붙여져 있는데 제가 지금 두들겨 보니까 안에 전부 다 빈 소리가 나요 지금. 그러니까 덧방을 할 때 덧방이 가능한 타일인지 아니, 아닌 타일인지 우선 알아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포세린 타일인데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지금 떠붙임 시공, 포세린 타일인데 떠붙임 시공을 한 것 같아요. 우선 뜯어봐야지 알겠지만 지금 이렇게 완전히 비어있는 상태에서 타일링을 하게 될 경우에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아마 여기는 덧방 진행은 안 될 거고 올, 올철거가 진행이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방수도 다시 진행이 돼야 될 것 같고요. 이거 지금 포세린 타일인데 떠붙임한 것 같아요. 상태가 너무 심각해. 이거는 지금 도기 철거하면서도 타일이 아마 뚝뚝뚝뚝 떨어질 거예요. 지금 변기랑 세면대랑 뭐 지금 수납장 다 철거를 다 했어요. 철거를 다 했는데 어...
이 타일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제가 말씀드렸듯이 뭔가 좀 이상하다고, 덧방 시공이 불안하다고 어제 말씀을 좀 드렸는데, 역시나 저희가 이걸 저희가 뜯으려고 한 건 뜯으려고 한 게 아니라 저절로 이게 뜯어졌습니다. 그러니까 포세린 타일에 그러니까 떠붙임 시공을 하면 안 되는데 그게 지금 좀 어떻게 보면 좀 잘못된 예라고 할 수 있죠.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너무나 지금 다 타일이 들떠 있어요. 지금 이게 매지라 그러죠? 요거 이음새 부분에는 매지의 힘, 그 다음에 실리콘 쏜 걸로 거의 뭐 버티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를 들면 이걸 제가 살짝 흔들어 볼게요. 잠깐만, 가까이서 찍어볼래? 이걸 보시면은 이게 지금 아직 철거 전인데 보이세요? 어, 예. 지금 너무 심각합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덧방 시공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불안하죠. 흔히 말해서 제가 이렇게 또 두들겨 보면 어느 정도는 알 수가 있는데, 통통 소리가 난다고 다 잘못된 시공이라고는 볼 수는 없어요. 왜냐면 에폭시 시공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에폭시를 다 바르기는 좀 힘이 들기 때문에 이렇게 군데군데 찍어서 시공하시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하고 뒤로 가.
발 조심.
내가 변속 발 조심해.
네네.
하나, 둘, 셋.